삼 다시 십일 번 있죠? 심화 문제부터 할 거고요. 여기 패턴 자체가 미분 계수랑 도함수야. 앞에 미분계수 정의 쓰는 거, 뒤에 미분법, 이 두 가지야. 그 안에 디테일한 것들을 막 있을 거고요. 오케이. 자, 문제 하나씩 정리하자. 먼저 삼 다시 십일 번부터 갑시다. 페이지 백이십육. <clears throat> 바이블. 얘 가지? 삼 다시 십일 번. 문제 보면 느낌 온다. 처음 에프 일이 얼마다? 이. 이건 뭐 의미가 주는 거니까. 뒤에 거 느낌 오니 안 오니? 오죠? 그치? 미분계수의 뭐다? 정의겠네 싶어야 돼. 그치? 다 물어볼게. 정의를 쓰기 전에 영영부터 확인해. 뭐부터 확인하라고? 영영. 실제로 x가 일로 간 분모가 얼마니? 그럼 분자도 얼마여야 돼? 영이어야 돼. 그 말이 뭐야? 아, 에프 일의 제곱. 그치? 에프 일의 제곱 빼기 이 에프 일이 얼마일 거다? 영일 거야. 이거 안고 가는 거야. <clears throat> 이해 가요, 지금? 됐지? 됐지? 그럼 이거 에프 일로 묶어봐. 에프 일로 묶어봐. 어, 묶지도 말자. 에프 일이 얼마라고 했으니까. 이. 당연히 영이 돼. 괜찮죠? 이제 그러면 형태 맞출게. limit x가 어디로 가니? 일. 그러니까 그 분자 뭘로 묶을 것 같아? 에프엑스로 묶을 거야. 그럼 나머지 에프엑스가 하나 남고 뒤에 빼기 얼마가 남어? 이가 남지. 이때 이런 센스. 여기 이지, 이. 근데 여기서 이가 누구랑 같다 그랬어? 에프 일. 그럼 저 이 자리에 누구를 넣겠다? 에프 일을 넣을 거야. 이거 이해가요? 이 자리에 에프 일로 넣을 거야. 왜? 여기가 에프 일로 싹 바뀌어야 어? 이거 미분계수의 정의가 돼. 됐지? 그 다음 밑에도 뭘로 묶을 거야? 마이너스하고 이렇게 묶이겠지. 이거 이해가요 지금? <coughs> 그럼 이제 끝난 거야. 요 아이 보이죠? 얘가 미분계수의 뭐다? 정의가 됩니다. limit를 먹으면. 그러면 limit를 먹으면 얘도 먹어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에프 일이 있는 거고 저 뒤에 놈이 에프 프라임 일이 되겠지. 이해가죠 지금? <clears throat> 넘어가는 과정 과정에서 이상하면 다 질문해야 돼. 강진아 괜찮아? 얘가 이걸로 바뀐 거야. 얘 limit 먹어서 에프 일 쓰고 마이너스 붙인 거야. 근데 에프 일이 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이 에프 프라임 일이 되는 거지. 그치? 그 값이 문제에서 얼마래? 마 삼십육이래. 오케이? 그럼 요 아이, 요 아이가 얼마가 돼야 돼? 얼마니고? 십팔이 되는 문제가 되겠지. 그래서 에프 프라임이 얼마? 십팔 하면서 끝! 이렇게 푸는 거라고. 미분계수의 정의 문제는 반드시 출제돼. 내신 보면 세네 개는 나올 거야. 오케이. 자, 같은 패턴으로 하나 더. 삼 다시 십이 번 갑시다.
봐요. 에프엑스가 주어지고 지엑스가 주어지는데 밑줄. 지엑스는 일에서 뭐라고 돼 있니? 연, 속 밑줄. 그럼 극한과 함수값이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그래서 보자마자 이렇게 쓰겠지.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일로 갈 때. 이해가요? 위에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그 다음 뭐가 된다? 에프엑스 제곱 빼기 에프 일이 밑에 누구랑 같다? A랑 같다. 보자마자 이렇게 땅 하고 쓸 거야. 그치? <clears throat> 길 이해가 이거 지금 왜 썼는지? 연속이라서 그래. 근데 물어보자. 주하나 요거 보여? 형태 맞출 생각 들지? 물론 이건 있어. 형태 맞추기 싫으면 로피탈로도 풀려. 얘가 미분계수 정의 다 영분의 영꼴에 로피탈 풀려. 형태 맞춰 풀게. 서술형 대비해서. 에프엑스제곱 빼기 에프 일이면 밑에도 뭐 해야 돼? 엑스제곱 빼기 일이어야지. 여기다 누굴 곱할래? 그래, 그럼 여기가 제곱이 되면서 위에 x 플러스 일이 이렇게 곱해지는 효과. 이해가? 이해가지? 위에 x 플러스 일 똑같이 곱한 거야. 그럼 이제 끝났지? 요 놈이 뭐가 된다? 일 먹으면 이. 제가 f prime 일이고 그 놈이 a라는 거야. 됐어, 여기까지? 너무 쉽지 않니? 얘만 구하면 되는데 거기 에프엑스 위에 있잖아. 미분한다면 늦췄. 자, 이제 f prime x 갑시다. 위에 거 미분을 하면 사 엑스 삼승. 우리 미분 다 배웠으니까. 플러스 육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가 됩니다. 그치? 여기다 일을 넣어봐. 사 더하기 육 더하기 육이지. 그럼 얼마가 되니? 열여섯이 되지. 그래서 두 배 하는 거니까 A값 얼마가 된다? 삼십이 하면서 끝. 이런 거라고. 뭐 실력 문제라고 줬지만 그냥 주는 거야, 문제들. <clears throat> 이해가요? 여기까지 괜찮아? 됐어, 여기까지? 자, 이제 어려운 거 하나 하자. 삼 다시 십삼 번 별표. 잘 봐. 필기 하나만 할 거야, 이거는. 별표. 거기 보면 일단 첫째 줄에 밑줄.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 이 엑스랑 사 에프엑스를 만족하는 다항함수 에프엑스가 있다 보여? 땅 하고 잘라줘. 자, 거기다 뭐라고 쓰냐면, 이거 별표 하나 쳐줘. 시험에 잘 나와서 그래. 얘들아, 에프엑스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항상 성립하는 거지. 그럼 이건 무슨 식이다? 항등식이야. 잘 봐. 항등식이야, 항등식이야. 영수야, 왜 항등식이라고 썼는지 이해가지? 모든 실수에서 성립해. 그런 다음에 거기 식이 하나 땅 하고 주어져. 에프 이 엑스랑 누구랑 같다? 자, 거기다 뭐라고 쓰냐면 항등식 옆에다 최고차 추론하기라고 써줘.
최고차 추론하기. 이거 여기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도 고난이도 문제로 많이 나옵니다. 그럼 보통 어떻게 추론하냐면 얘도 지금 몇 차란 말이 있어 없어? 없고 거기 보면 에프 이엑스랑 사 에프엑스랑 같다는 말만 있잖아. 보편적으로 이렇게 놓는다. 에프엑스를 이렇게 놓고 푼다. Blah blah blah. 이해가요? 그래서 n과 a를 찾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n이 이면 몇 차란 소리야? 이 차. 그럼 이 차로 세팅하고 문제를 푸는 거야. 근데 이거 당연한 거 물어보자. 이 미분해볼게. 그럼 뭐가 되니? n, a, x의 n 마이너스 일 플러스 blah blah blah. 여기까지 이해가지? 잘 봐. 이제 얘를 어디다 대입하냐면 거기 식이 나와 있어. f의 이엑스랑 네 배의 에프엑스가 같다 있잖아. 여기다 이제 대입할 거야. 얘가 이때 헷갈리지 말 것. 쌤 뒤에 거 모르는데 어떻게 대입해요? 그냥 최고차만 보는 거야. f의 몇 x니? 그럼 이 x 자리에 누가 들어가는 거야? 이 x 자리에 누가 들어가는 거야? 이엑스가 들어가. 이엑스를 몇 승이? 그럼 a가 있고 이엑스를 n승하면 이의 몇 승? n승. x의 몇 승? n승이야. 이해가? 뒤에 나도 몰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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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qual. 이해가요 지금? 사 에프엑스지. 그럼 에프엑스를 몇 배 해? 네 배 해. 얘를 네 배 해. 그럼 얼마? 사, a, x의 n승 플러스 blah blah blah. 이해가요 지금? <clears throat> 괜찮죠 여기까지? 다시 말해 차수를 뭐 하는 거다 지금? 추론하는 과정입니다. 오케이? 그럼 당연한 거 물어보자. 최고차가 어때야겠어? 같아야겠으니까 아, 요 놈과 요 놈이 어때야 돼? 같아야 돼. 이때 차수도 보고 계수도 보는 건데 얘 몇 차니? n차. 얘도 몇 차니? n차, n차 같아. n이 뭔지 모르겠어. 그치? 계수도 같아야 돼. 그러면 얼마가? a 곱하기 이의 n승이 뭐랑 같아야 돼? 사 에이랑 같아야 된다고. 이해가요? 근데 이때 물어보자. 물어보자. 길 에프엑스가 이렇게 추론되지. 그럼 a가 영일 수는 있다 없다? 없는 거야. 그럼 얘는 지워도 상관이 없어. 어? 그러면 이의 n승이 얼마라는 소리야? 그럼 n이 얼마구나? 아, 이구나. n은 이구나. 이게 얘 몇 차라는 거야? 이 차. 최고차 계수는 모르지만 이 차라. 물론 어떤 문제는 a랑 n을 둘 다 주는 문제도 있어. 근데 얘는 a는 알 수는 없어. 그치? 이해가? 됐어? 아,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오케이, 에이엑스의 몇 승?
이승인 거야. 그치? 뒤에 몰라? 이렇게 세팅 가능. 물론 인수가 보이면 비씨를 굳이 쓸 필요 없지만 그래도 이해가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는 게 일 단계입니다. 실제로. 됐어요? 자, 이제 그 다음 갑시다. 밑줄 x가 이에서 또 뭐라고 돼 있니? 연속이야. 바로 가자. 자, 일 단계 정리한 거야. 차수 추론이야. 자, 이제 갑니다. 그럼 limit x가 이로 갈 때 식을 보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위에가 에프엑스 빼기 사가 뭐가 돼야 된다? f prime 이가 돼야 돼. 됐나요? 됐지? 이거 정리할게. 자, 주하나 물어보자. x가 이로 가면 분모 얼마니? 그럼 분자도? 그러니까 에프 이는 얼마여야 돼? 사. 결정적인 하나. 봐봐. 미주 세 개니까 식 세 개 줄 거라고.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바뀔 거야. 어떻게? limit x가 이로 가. 분모 봐봐. x 마이너스 이지. 분자 봐봐. 에프엑스 빼기 사지. 사는 뭘로 바뀐다? 에프 이. 오케이. 그러니까 얘가 f prime 얼마인 거야? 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야. 이거 이해가요, 지금? <clears throat> 이해가지? 이해가지? 얘들아, 마지막에 뭘 묻는 거니? 지 십을 물어보죠. 그치? 마지막에 얼마를 물어본다? 지 십을 물어봐. 지 십. 그럼 끝난 게 지 십이면 위에다 들어가야 돼? 밑에다 들어가야 돼? 위에다 들어가야 되거든? 정리만 할게. 이게 이따 쓰고 이제부터 지 십이라는 게, 아이고, 지 십이면 결국은 위에 들어가면 이게 팔이지. 여기는 F 얼마? 십 빼기 얼마인 거야? 사지. <clears throat> 이해가 얘들아? 나 결국 누굴 구하면 끝나는 거야? F 얼마를 물어보면 십을 물어보면 끝나는 거라고. 근데 여기서 에프 이 값 찾았지. 나머지만 더 찾으면 이제 끝나는 문제가 됩니다. 이해가죠? 이해가지? 그래서 이게 정리된 거. 아까 에프 프라임 이가 얼마라고 했으니까 이거 정리할 거야, 이제부터. 얘로 바꿔서. 이해가요, 지금? 오케이. 그래서 여기만 좀 다시 쓸게. 여기만. 여기만 다시 쓸게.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다시 쓸게. 여기만 다시 쓸게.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이로 갈 때. 그 다음 잠깐만 이 생각을 좀 할게요. 오케이, 이 생각을 좀 할게. 아까 지금 에프엑스가 이렇게 세팅되지. 근데 요 식이 성립하잖아. 그럼 우리 기억나? 아까 했던 건데. 항등식이 성립하는 거 보였지? 미분에서도 어떻다? 같아. 그럼 여기를 미분도 한번 해볼게요. 안 하고 넘어갔네. 이거 합성 미분이야. 그럼 이거 미분하면 겉미분, 속미분하면 이렇게 돼. 이거 이해가? 속미분한 게 이엑스 미분하면 이니까. 그럼 여기는 뭐가 돼야 돼? 사, F prime 얼마니? X인 거야. 이거 이해가요, 지금?
괜찮죠, 여기까지? 그럼 난 여기다도 성립할 거야. 그럼 얘 미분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이거 아까 쓴 거 내가 지금 의미 없으니까 안 쓴 거야. 얘 미분할게. 일로 와. f prime x 하면 이에이엑스 플러스 b지. 이해가요? 여기다가 얼마를 넣어? 이엑스. 그러면 두 배 이엑스를 넣으면 사에이엑스 플러스 b지. 여기까지 괜찮니? 에프 사, 자, 사 있고 f prime x니까 이에이엑스 플러스 b야. 괜찮죠, 여기까지? 됐어요? 다 왔어, 다 왔어. 정리해. 그럼 이거 몇이야? 팔 에이엑스 플러스 이비지? 여기 팔 에이엑스 플러스 사비란 말이야. 그럼 팔 에이엑스, 팔 에이엑스 똑같지? 그럼 사비랑 이비랑 같다는 말은 b가 뭐라는 소리야? 영이란 소리야. b가 영이란 소리라. 이해가요? 됐지, 됐지? 그럼 끝났어, 이제. b가 얼마다? 영이고, 아까 에프이가 얼마라 그랬어? 사라고 했어. 그래서 아까 분모가 영이면 얘도 영이니까 얘도 영이잖아. 이제 얘도 대입하는 거지. 일단 이를 대입하는. 몇 에이니? 사 에이가 되겠죠? 플러스 뭐가 돼야 돼? b는 얼마니까? 쓸 필요 없고 사 에이 플러스 얼마? C. 그럼 사라는 거지, 이렇게. 아. 이해 가요, 지금? 오케이. 그럼 그래서 A 값, C 값 나올 수 있다는 거고, 그럼 끝나는 문제가 돼. 뒤에 정리는 해줘요. 오케이. 자, 이제 어려운 거 하나 합시다. 삼 다시 십사 번 별표. 이게 왜 어렵냐면 다른 거 없어. 시그마 뭐야? <laughs> 오랜만이지? 시그마 기억나요? 뭐의 기호다, 시그마는? 합의 기호야. 이거 헷갈리면 너희 그 테스트 문제도 아까 있었을 거야. 풀어버려, 그냥. 다 뭐 해버려라? 풀어버려. 그럼 봐봐. 삼 다시 십사 번. 잘 봐요. 그냥 시그마 넣어. 풀어. 풀어. 왼쪽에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뭐니? 에프엑스고. 오른쪽 풀어. k한테 누구부터 넣어? 일. 그럼 x의 몇 승? 그 다음 x의 몇 승? 이. 쭉 가자. 마지막에 x의 몇 승? 이거, 이거 이해가? 이해 가지, 지금? 쫙 푼 거야. 일 승부터 십 승까지. 됐어? 깡진 이해가? 자, 이제부터 가는 거야. 마지막에 f prime 얼마를 물어본다. 일. 그럼 이제 뭐 하냐? 수치 대입을 할 겁니다. 수치 대입을 할 거야. 근데 물어보죠. 여기다 얼마 넣고 싶어, 양변에.
<clears throat> 일이나 마일 같은 거 넣을 것 같은데 사실 뭘 넣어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뒤에 필요한 거 있어서 난 일을 먼저 넣을 겁니다. 뭘 넣겠다고요? 왜 일이 필요한지는 뒤에 가면 나와. 잘 봐. 왜 그러냐면 최종적으로 묻는 게 f prime 얼마야? 미리 보여줄게. 그냥. 미리 보여줄게. 양변을 미분하겠습니다. 뭐 하자고? 미분할게. 이거 무슨 미분이야? 곱미분이야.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플러스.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하면 f prime x지. 얘 미분해봐. 미분하면 얼마? 일. 그 다음 이엑스. 그 다음 얼마겠니? 삼 엑스 제곱이 되겠지, 그치? 마가 마지막 얼마겠어? 십 엑스 구승이야. 내가 묻고 싶은 게 f prime 얼마야? 일이면 여기다 얼마 넣고 싶어? 일. 그러려면 누굴 알아야 된다고? 에프 일이 필요해. 이해가죠, 지금? 그래서 일을 넣겠다는 거야. 처음에 우선 쓸게. 이제부터 x에다 얼마 넣자? 여기서 일을 넣겠습니다. 그럼 얘 일 넣으면 얼마니? 이 에프 일 <coughs> 플러스 얘 얼마? 이 에프 prime 일. 오케이? 여기서 헷갈리지 말자. 주하나, 일 넣어봐. 일, 그 다음 얼마? 이, 그 다음 얼마? 마지막 얼마? 일부터 십까지 합은 오십오. 혹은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k 해도 돼요. 그럼 난 결국은 얘를 찾으려면 누굴 알아야 돼? 일을 알아야 돼. 그래서 이 아까 처음 식에다 누굴 대입하자고? 일을 넣자고, 이렇게. 이해가요, 지금? 그럼 좌변이 이 에프 일이 되고, 강진아, 일은 몇 승에서 얼마니? 일. 그럼 이거 그냥 십이지, 그치? 에프 일이 얼마다? 오가 돼. 이, 오 얼마? 십. 넘어가면 사십오. 이로 나누면 이분의 사십오 이렇게 떨어지겠지. 얼마가 된다고? 이분의 사십오 하면서 끝나는 문제. 이해가요, 지금? 오케이. 할 수 있어. 충분히. 자, 그 다음 하나 더 갑시다. 삼 다시 십오 번. 걔는 거기다만 밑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뭐 한다? 떨어져 밑줄. <clears throat> 넌 앞에 시험 볼 때도 있었을 거야. 나누기 문제가 나오면 검산식 쓰는 거야. 수치 대입. 다음에 뭐 한 다음에? 미분의 수치 대입. 이게 다야. 그래서 걔도 바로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보여야 돼, 이제부터 풀이가. 삼 다시 십오 번. 식을 딱 보자마자 에프엑스 쓸게. 우선 쓸게요. 그냥 에프엑스. 에프엑스를 보니까 A, x의 n 플러스 일 승이지. <clears throat> 더하기 b, x의 n승이고 플러스 얼마? 일이지. 일단 미분 미리 한번 해줄게요. 미분할게. 미분 헷갈리지 마. 미분 f prime x. 누가 튀어나가?
n 플러스 일이 통째로 튀어나가지? 그리고 a가 있고 x의 몇 승? n승, 그치? 플러스 누가 튀어나가? n, b, x의 n 마이너스 일 승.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가죠? 강진 괜찮죠? 여기까지? 이제 아까 말했던 거. 나누기 패턴이 나오면 검사식, 항등식으로 딱 쓸 거야. <coughs> 그래서 바로 갈게. 에프엑스는 하고 쓸게요, 그냥. 이렇게. 에프엑스는 문제를 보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어. 근데 나누어 뭐 한다? 그럼 몫이 있어. 몰라, 큐엑스. 나머지가 있다, 없다? 없다. 나머지 구하는 문제들도 있어. 나머지 구하는 문제면 얘가 몇 차니까? 얘 뭐라고 써야 돼? 일 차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세팅하고 에이비 찾는 거야. 이제부터 수치 대입이다. 너무 뻔하지 않니? x가 얼마 대입? 일 대입이라. 그럼 좌변에 에프 일만 남고 그 i가 얼마다? 영이야. 이해가? 정리하자. 에프 일가 가자. 일 넣는 거야. 일 넣는 거야. 일은 몇 승을 해도? 일이니 a 플러스 b 플러스 일. 얘가 얼마다? 영이야. 괜찮아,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를 뭐 한 다음에? 우리 했던 것 좀 얘기하자. 미분한 다음에 똑같은 수치를 대입한다고 했던 거 기억해요? 또 얼마가 된다 그랬어? 영이 돼. 미분을 하면 이거 f prime x고 이때 쓰지 말라고. 얘 미분한 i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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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거야. 그치? 이해가요? 증명도 했어서 진짜로 미분해서 다시 얼마 넣는다고? 일 넣으면 얘 또다시 뭐가 된다고? 영이 된다고. 왜냐? 보여줄게 한번. 오랜만에 이거 미분하면 무슨 미분해야 돼? 그렇지. 앞에 거 미분할 때 합성 미분이야. 앞에 거 미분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지. 곱하기 큐엑스 플러스 앞에 거 가만히 뒤에 거 미분하면 q prime x야. 이해가? 똑같이 얼마 넣고 싶어져? 일. 그럼 지워지고 지워진다. 그래서 f prime 일이 얼마다? 영이라고. 이해가? 자, 가자. 넣자, 여기다가. 일 넣어봐. 일 넣어봐. Sorry, x한테 넣는 거지? 의미 없어. 그럼 뭐가 되니? n 플러스 일 곱하기 a 더하기 일 넣어봐. 얼마다? nb. 걔가 뭐가 된다고? 영이라고. <clears throat> 이해가요, 지금? 그럼 내가 기역과 니은을 연립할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얘를 연립할 수 있어. 이때 포인트 하나만 잡고 가자. 얘들아. 문자가 A도 있고 B도 있고 A도 있고 B도 있고 누구도 있어. 문자가 세 개지. 그럼 딱 풀면 A, B, N이 나와? 안 나오지만 한 문자로 정리는 가능하다고. 나 여기 뭐 N배 해서 여기 맞춘 다음에 둘을 빼거나 더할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이해가죠? 이해가지? 연립을 해봐. 그러면 A가 이렇게 나와. A가 N하고 나와요.
B는 M, 마이너스 M 플러스 마이너스 B 나옵니다. 연립은 해봐요. 그냥 이거는 단순 계산이니까. 길 이해가? 여기를 n으로 맞춰. 빼. 아니면 여기를 n 플러스 일로 맞춰. 빼. 그럼 a, b가 나온다. n으로. 이해가죠? 그러니까 포인트는 검산식을 딱 쓰는 거야. 수치 대입. 미분, 수치 대입. 이 패턴 기억해야 돼. 오케이. 할만하죠? 여기까지? 이렇게. 자, 하나 넘겨보자. 하나 넘겨서. 일단 삼 다시 십육, 십칠, 십팔 번 X. 음. 왜냐면 이건 내가 이따가 다른 문제를 보여줄 거야. 그걸로 하는 게 훨씬 더 나아서. 이해가요? 제가 삼 다시 십구 번도 X. 십육부터 십구까지 X예요. 대신에 이거 내가 다른 문제로 대체할 거야, 이따가. 대신에 이십 번 보여? 별표.
아이고.
이거 봐봐. 아까도 있었을 거야. 정리 한 번만 하자. 정리 한 번만 하자. 십육부터 십구까지 X해도 괜찮아. 이십 번하고 다른 문제를 줄 거야. 십육 번, 십구 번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게 있어서. 봐봐. 삼 다시 이십 번 별표입니다. 잘 나온다 그랬어. 이거 바이블에도 있었어, 우리. 거기 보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와이 blah blah 보여? 밑줄. 근데 내가 뭐라고 정리하냐면 이런 관계식이 나온다 그랬어. 이런 뭐가 나온다고? 관계식. 그럼 반드시 두 가지를 하라 그랬거든? 기억나요? 첫째, 보편적으로 엑스, 와이 뭐 대입한다? 영 넣어. 일 번 해야 될 건 x나 y 영을 넣어. 그리고 두 번째가 중요하지. 미분계수에 뭘 쓴다? 정의를 쓰는 거야. 일단 미분계수의 정의가 하나야, 두 개야? 두 개지. x가 a로 가는 것도 있고 h가 영으로 가는 것도 있어. 아까 주한이가 질문한 거야. 그 두 개 중에 뭘 쓴다고? h가 영으로 가는 거 쓴다. f prime a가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영. h분의 f, a 플러스 h 빼기 뭐다? 에프에이. 요거 쓰는 거야. 그 왜 이걸 쓰냐면 이거 내신에 잘 나온다, 서술형으로. 요 놈과 요 놈이 어떻다? 같아서 저걸로 대치되는 거야. 싹 정리하는 거야. 되게 많은 패턴은 이거. 오케이. 근데 풀이는 다 똑같아. 풀이 다 똑같아요. 이건 기억해. 머릿속에 이건 딱 하고 있어야 돼. 이거는 머릿속에 그냥 딱 하고 나와 있어야 돼. 이해가지? 이제 가봅시다. 가봅시다. 삼 다시 십 번 한번 써볼게. 이게 머릿속에 있어야 될 내용이야. 자, 간다. 가조건.
에프엑스 빼기 y가, 오케이? 얘가 에프엑스 빼기 에프와이 플러스 xy x 빼기 y야. 이해가요, 지금? 됐어? 가자. 첫째. 첫째 일 번. x랑 y한테 뭘 넣자? 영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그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좌변이 그냥 에프 영이지. 우변도 에프 영 빼기 에프 영 더하기 영이지. 그러니까 에프 영 빼기 에프 영이면 그냥 영이야. 맞아요? 여기까지? 에프 영이 영이야? 자, 이제 미분계수 정의 쓸 거야. 난 F, 그러니까 마지막에 f prime x를 물어보잖아? f prime x를 써, 구해보자. 그럼 limit h가 어디로 갈 때? 영. 꼭 연습해. 분모에 h가 있고 여기가 fx 플러스 h 빼기 에프엑스가 돼야지, 그치? 다시 말해, 요 i가 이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저 h 자리에 누가 있는 거야? 마이너스 y, 그치? 대입해. 이제 변하죠, 이게. limit h가 영으로 가는 동안. 이해가죠? 다시 얘기한다. 저 h 자리가 변하는 거야. 누구 자리가 변한다고? 그럼 얘 누구 분의? 그치? h 분의 여기는, 그치? 여기는 그대로 있는 거지. 얘가 변하는 거지. 그럼 이게 f, x 이해가요? 빼기 여기 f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h가 돼야지. A 봐봐. 마이너스 y가 h인 거야. 그러니까 h는 마이너스 y인 거야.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h인 거야. 그러니까 y 자리에 다 뭘 넣는다? 마이너스 h. Y 자리에 누굴 넣는다고? 마이너스 h. 그럼 이게 마이너스 xh. x 플러스 h가 된다. 이해가요, 지금? 당신 이해가? 쉬워, 쉬워. 똑같다고. 엑스엑스 똑같지. h는 뭐랑 똑같은 거야? 그럼 이 y들이 다 뭘로 바뀐다고? 마이너스 h. 그래서 쟤 바꾼 게 여기까지만 쓴 거야. 우선은. 근데 뒤에 남았어. 누구 남았니? 남았잖아. 빼기 에프엑스 남아있는 거야. 자꾸 해봐야 돼. 서술형이 정말 많이 나와서 그래. 주한 이해가? 봐야 이해가 가지. 됐어요? 누구 지워지니? 에프엑스 지워져. 그치? 그래서 괜찮지? 다시 간다. limit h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지? 따로 따로 줄게. 그러면 h분의 마이너스 f 마이너스 h. 나 이거 hh 봤지?
네.
사라지지? 사라져. H가 어디로 가? 사라지지? 뭐 남아? 그렇지. 마이너스 x가 남는다고.
됐어, 여기까지? 길 이해가? 그럼 나 누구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 요 놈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치? 로피탈로 빨리 풀게, 그냥. 암산 가능. 아니면 이렇게 풀어도 돼. H가 영으로 분모 얼마? 영. 그럼 분자도 얼마? 그러니까 에프 영이 영이지. 그럼 내가 여기다 빼기 에프 영 하고 빼기 영에도 상관이 없어. 그럼 F, 이해가요? H, 에프에이치 영, 영이잖아. F prime 뭘로 바뀌어? 영으로 바뀐다고. 로피탈 때려도 얘는 F prime 영이야. 얘 미분해봐. F prime 마이너스 H, 속미분하고 마이너스 나와서 플러스지. 일, 영 대입하면 F prime 영이라고. 그 값이 얼마래, 문제에서? 써있지 않으면 나 조건에 팔이라고 돼 있어. 얘가 F prime 영이라고. 얘 팔이라고. 그럼 끝난 거지, 얘는. 끝난 거지. 얘는 그럼 뭐가 된다? 팔 마이너스 얼마? X제곱. 끝. 이런 거라. 이해가요? 이해가? 할, 이거 자꾸 해봐야지 된다. 이것만 바꾸는 것만 외워서 쭉 풀고 그 다음에 자꾸 바꾸는 건 해봐야 돼, 이거는. 됐어? 오케이, 오케이. 너무 더웠다. 잠깐만 있어, 얘들아. 잠깐만 있다가 내가 문제 몇 개만 더 할 겁니다. 이해가죠? 오케이. 오 분만 휴식, 오 분만 휴식하고 있어.